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알에스오토메이션 말씀드릴 거예요. 알에스오토메이션 어제 시장이 되게 안 좋았는데도 유일하게 상한가 마감을 한 알에스오토메이션이죠. 어제도 알에스오토메이션 관련해서 영상으로 올려드렸었는데, 자, 오늘 예상된 흐름 그대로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자, 핵심은요, 지금 이 구간에서 가격을 방어해주고 지지 구간을 형성하느냐. 자, 이 라인까지 해서 지지 구간을 형성하느냐, 이게 지금 핵심이거든요. 만약에 이렇게 지지 구간을 만들어낸다고 하면 견고하게 이 라인에서 등락 흐름이 나와줄 거고 추가 상승은 무조건 가능합니다. 전고점 당연히 뚫을 수 있습니다. 어차피 알에스오토메이션이 AI 기반의 로봇 모션 제어 플랫폼을 세계 최초로 개발하면서 시장을 선점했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앞으로 만들어갈 모멘텀은 명확한 상황이에요. 명확한 상황이다. 그래서 중요한 건 지금 이 자리에서 밀리지 않는 게 중요하겠고요. 자, 이런 흐름으로 등락은 소폭 있겠지만 이 구간 내에서만, 자, 이 구간 내에서만 움직여 준다면 충분히 추가 도약이 가능하다. 알에스오토메이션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 다만 빠르게 전고점을 돌파할지 아니면 시간이 조금, 물론 뭐 중장기적은 아니에요. 단기적인 그런 기간이겠지만 뭐 시간이 뭐 빠르게 뭐 예를 들어서 2, 3일 내로 뭐 이런 게 아니라 일주일 내외 열흘 정도 이렇게 걸릴지는 다음 주 흐름을 더 봐야 돼요. 예, 다음 주 흐름을 더 봐야겠지만 지금 이 자체는 제가 어제 딱 말씀드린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긍정적인 자리입니다. 긍정적이다. 자, 그리고 30분봉. 자, 30분봉 보면요. 자, 보세요. 여기서 주가 끌어올리고 끌어올려요. 그쵸? 정책이 또 끌어올려요. 그쵸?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이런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겁니다. 거래량도 확실하게 줄었고 이렇게 이 위치에서 횡보하고 있다는 것은 뭐 말 안 해도 다 알지 않습니까? 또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급격하게 올랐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리스크가 동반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버티면서 가격 방어를 해주고 이제 횡보를 해간다. 이런 경우에는 이런 리스크들을 해소시키기 위한 그런 구간으로 보면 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 리스크가 해소되는 시점부터 다시 추가 상승을 노린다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알에스오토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많이 올랐네, 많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 뭐 많이 오른 건 아니고요. 예. 그냥 전적인 이런 흐름이 나오고 있죠. N자형으로. 그쵸? 그래서 일단 1차적으로는 이제 전고점을 넘겨갈 수 있냐. 예. 이 상단 구간에서 자리를 지켜낸 후에 돌파하면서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가. 이런 포인트들 항상 체크하면서 다음 주부터 꼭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네, 그래서 결국 중요한 건 RS 오토메이션의 투자 전략이죠. 뭐 RS 오토메이션의 이 로봇 쪽에서 산업 전망, 앞으로 어떻게 영향력을 펼쳐나갈 것인가 이런 부분들, 그리고 그에 따라서 RS 오토메이션 실적으로 반영되는 그런 잠정 실적 모멘텀 역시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서 앞으로 나올 공시와 이슈까지 체크를 해야겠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3번입니다. 1번과 2번을 토대로 뭘 해요? 목표가를 설정하죠. 뭐 1차, 2차, 3차 목표가 설정을 하고요. 거기에 따라 우리가 해야 될 구간별 가격 대응까지 준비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 세 가지 모두를 정리해둔 리포트 자료 제가 준비를 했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자, 010-7578-9834로 종목명 길게 적지 마세요. RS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RS 오토메이션의 투자 전략 리포트 자료 제가 바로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종목들 뭐 앞으로 나올 이슈나 공시 관련해서는 실시간으로 돈이 되는 소통이라는 텔레그램 채널에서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입장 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꼭 입장을 하시고요. 자, 어떻게 들어오냐? 유튜브로 급등아주 검색해주세요. 그러면은 유튜브 급등아주라는 이제 채널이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이렇게 링크가 있어요. 이 링크를 클릭하면은 돈이 되는 소통이라는 텔레그램 채널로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간단하죠? 그래서 이 급등아주 채널 들어오셔서 상단에 있는 이 링크를 눌러서 돈이 되는 소통이라는 채널 들어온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요즘 시장이 어지럽고 좋지 않아서 수익 내기가 참 힘드시죠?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실질적인 수익을 위한 채널을 따로 운영하고 있고, 해당 채널에서는 당일 최소 15% 이상 급등 예상하는 가장 유력한 one pick 종목으로 하루 딱 한 종목씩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매수 가격부터 매도 가격까지 전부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그 결과는 매일 제가 오픈해드리고 있죠. 이번 주 보겠습니다. 4월 20일 월요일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자, 이 종목 상한가 마감했습니다. 그러면서 21% 수익을 챙겨드렸고요. 그리고 4월 23일 화요일에는 사피엔 반도체 24% 수익, 4월 24일 수요일은 YIK, 지금은 YC로 사명을 변경했죠. 이날도 one pick 종목 10% 수익을 챙겨드렸고, 4월 25일 목요일에는 알에스오토메이션 이 종목도 이날 상한가 마감했습니다. 그러면서 22% 수익을 챙겨드렸고요.
그리고 오늘 4월 26일 금요일은요, 선익 시스템 추천드렸죠? 자, 이 종목도 오늘 오전에 상한가 찍으면서 16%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매일 당일 급등 확률 높은 one pick 종목 한 개씩 one pick 채널에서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텔레그램이 어려운 분들은 이렇게 문자로도 one pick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장 시작하기 전에 문자로 선익 시스템 시초가 매수로 추천을 드렸고요. 장 시작하고 딱 48분 만에 상한가로 확실한 급등이 나왔습니다. 오늘 선익 시스템 매수하신 분들 이렇게 16% 내외 수익 챙겨 가셨는데요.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질적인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는 one pick 채널은요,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든지 입장이 가능합니다. 자, 어떻게 입장하냐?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7578-9834로 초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one pick 채널 입장 가능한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텔레그램이 좀 어렵다는 분들은 같은 번호 010-7578-9834로 신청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이렇게 장 시작하기 전에 선익 시스템 상한가 종목처럼 당일 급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one pick 종목을 문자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one pick 채널 입장 링크 그리고 one pick 문자 추천 모두 중복 신청이 가능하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주식이 처음인 분들, 수익이 꼭 필요한 분들, 또 그냥 궁금하신 분들도 010-7578-9834로 초대 또는 신청이라고 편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